이 몸뚱이는 거짓으로서 이루어져 가지고 숨 한 번 들이쉬고 내쉬지 못하면 그만 썩어 냄새나서 막 다만 어, 친한 막 아, 애정을 가진 분이라도 막 다 정이 만닝정이 떨어져서 막 화장하고 묻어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송장 죽어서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겁이 나서 어서 다 멀어지거든요. 그와 같이 이 몸뚱이는 그리 허망합니다. 허망한데 속지 마시고 여생을 부모에게 이 몸 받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던고, 이 참나 가운데 모든 부처님의 진리가 다 있습니다. 그러면 참나는 모든 인류에게 다 있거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참나를 발견해서 억만년이 다하도록 이 부처님 낙을 누릴 수 있느냐? 생활하는 그 가운데 밥 짓고 장사하고 가고 오고 산책하고 자는 그 가운데 오매불망 간절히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던고, 이 참나를 금생에 다 알고 가야 되겠다. 뚜렷이 밝히 놓으면 그때는 막 어? 세상 부귀공명 생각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러한 좋은 법이 어디 또 있겠습니까? 참나를 찾는데 이것을 여러분 잘 어, 정신을 바짝 차리고 드세요. 조속으로 시간이 있으시거든 딱 어? 가슴을 펴고 허리를 곧게 하고 이메다 앞에 아래다 아래다 화두를 딱 두고 눈 시야는 꼬나볼 필요가 없습니다. 눈 시야는 뜨고만 있고 이메다 앞에 아래다 딱 두라 하는 것은 이 화두가 내 달아난단 말이에요. 신심이 없는 이나 이 부처님의 진리를 확고한 인내도 금생에 깨달아 맞춰야 되겠다는 이러한 확고한 신심이 있는 이나 한 번 들으면 쭉 눈 뜨자 막 어, 잘 때까지 흘러갑니다. 신심 없는 이는 내 일 분도 뭔가가 온갖 생각이 막 들락날락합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딱 바른 자세를 해가지고 평자로 앉으셔야 됩니다. 가부좌로 하면 다리 저 이 어, 불편해서 안 됩니다. 평자로 딱 앉으셔가지고 두 손을 딱 백근육 밑에다 딱 붙여가지고 앉으면 막 딱 이에 한 두 달 익히면 막 한두 시간 앉아도 끄떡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터 앞에 아래다 딱 두면 항상 바른 자세가 유지한다. 그러면 앉아가 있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령 가까이 하면 고개가 들이지고, 어? 이 바른 자세가 딱 정돈이 안 되면 내마 흔듭니다. 이 힘이 들어서 힘들고, 어, 저으림이 아도 내마 이, 이거, 이, 그렇거든, 흔들고. 그러면 참선하기가 힘이 들어 안 됩니다. 딱 바로 앉아서 허리를 곧게 하고, 어, 가슴을 펴고 두 손을 배근육 밑에다 딱 붙이고 평자로 앉아가지고 이마에다 앞에 아래다 화두 생각을 딱 두고, 어, 두대 이 생각 저 생각이 나면 화두를 또록또록 챙기면 됩니다. 어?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던고, 어떤 것이 참나던고 할 때 항시 의심이 쭉 밀어줘야 됩니다. 화두로. 어? 화두만 단지 뭐, 뭐, 어떤 참나던고 이래서는 안 되고만 어떤 것이 참나던고 할 때는 딱 의심이 쭉 밀어주고 또 분명히 어? 어떤 것이 참나던고 할 때 의심이 쭉 밀어주고 해야서 화두가 힘있게 어? 어, 흘러가지. 그럼 밀어주는 의심이, 의심이 없을 거면 내 혼침 이 생각 저 생각하면 시간을 다 뺏깁니다. 그 참선을 잘 못 지어가는 분이다. 잘 들었지요? 네. 이 참선, 그, 저 화두를 깨닫는 법은 의심이 크면 클수록 깨달음도 크다. 이 도인들이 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간법이니 뭐 마음을 가나느니 염불하는 이놈이 무엇인고 하는 것은 이거는 미약해 가지고 힘이 약해 가지고 설사 진리의 눈이 열렸다 해도 법신의 진리의 눈이 열리고 여래선의 어, 진리의 눈이 열리지 최고 행상의 일구 진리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일념삼매가 돼가지고 하도 의심이 온 막 우주에 가득 차가지고 일천서인의 이마의 일구를 투과하는 그러한 이제, 아, 하, 그러한 투과할 때 이제 행상의 일구가 활짝 열리는 법입니다. 그러면 막 모든 부처님과 모든 도인을 더불어 백천 법문 설해 놓은 것이 막 척척 한 꼬쟁이 다 끼비린다. 그게 이제 견성이고 도인의 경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참선을 바로 딱 빼앗아 막 그렇게 막 여생을 잘 하실 것 같으면 암만 옆에서 막 어, 어, 텔레비 틀어놔도 그게 안 보이고 그 소리가 들어오지도 않고 아들, 딸, 손자가 옆에서 암만 지거리도 그 소리 안 들어옵니다. 하도 딱 일념에 몰두할 것 같으면 흐르는 시냇물은 밤낮으로 한 모양으로 흐르듯게 화두도 한번 딱 들면은 흐르는 물을 가지고 밤낮으로 흘러가야 됩니다. 물이 끊기다가 쉬었다 어디 흐릅니까?
근원이 마르기 전에 한 모양으로 항시 밤낮으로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와 같이 화두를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던고 한번 들면 막 흐르는 물같이 밤낮으로 삼백육십오 일 막 십 년 깨달을 때까지 쭉 흘러가야 됩니다. 그리 흘러가다가 진이가 참 의심이 발동이 걸립니다. 참 의심이 발동이 걸리면 그때는 막 옆에 돌아보는 것도 다 잊어버리고 배가 고프면 줄도 모르고 앉아가서도 어, 밤이 지나가는가 낮이 지나는가 모르고 암만 소리가 떠더라도 귀에 들어오지 않고 뭐, 뭐 행행색색의 목전에 두두물물 지나가도 뭐 저 감각이 없습니다. 하도의 그, 어, 딱 의심의 몰두가 되는 때문에 이렇게 화두가 흘러가면 막 삼 년 이내에 다 견성을 합니다. 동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바로 지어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아시지요? 예. 그래 놓으면 이제 화두가 일림이 쭉 되는 과정이 오면은 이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모든 세상의 근심 걱정 다 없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죽음에 다달라도 화두를 딱 챙기고 있으면 편안한 마음이 흘러가는 거로, 어? 맑은 생각, 어, 바, 맑은 정신, 밝은 마음이 딱 화두 듣는데 집중이 되는 거로 막 설마 옷 갈아입듯이 몸을 바꾼다. 이 집에서 저 집 이사 가는 것 같다. 얼마나 행복한 여생입니까? 그러면 돌아가실 때까지 할아버지 할머니 대접을 받습니다. 망령이 들어가지고 똥을 싸서 막 온 벽에다 바르고 밥을 삼시 때 잘 갖다 막 딸 자부들이 갖다 받지, 받지도 막, 어? 밥 안 준다 하는 헛소리가 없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대접을 받고 갑니다. 그러면 맑은 정신 밝은 마음에 이 몸을 딱 바꾸는 거로 다음 생에 원을 세운 대로 좋은 여건에서 태어납니다. 그러니 얼마나 값진 수행이냐 그 말이에요.